저는 이복자 역을 맡은 이선주입니다. 그해 여름 이번 초부터 너무 힐링되고 따뜻한 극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 좋은 사람들만 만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많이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강재호 역할을 맡은 김석환이었습니다.
와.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그 추위에 약해서 겨울을 힘들어하는데 따뜻한 여름을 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해 준 것처럼 너무 우리 좋은 동료들하고 훌륭하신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계절이 돌고 도니까 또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정익 역할 연기했던 홍나현입니다. 남들은 좀 사소하다고 혹은 유난이라고 생각하는 기억들이 다들 하나씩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남들이 보기에 그런 거지 본인한테는 그 기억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 모두가 그렇고 그해 여름은 딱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막 거창한 순간들이 아니고 되게 사소한 기억들이 저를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매일매일 순간순간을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찰나찰나를 마음에 잘 담으셔서 꼭 그해 여름처럼 이렇게 그 기억들을 안고 잘 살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짧았지만 정말 행복했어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석영 역할을 연기한 안지환입니다. 다 비슷하게 느낀 것 같은데 저희 연습할 때부터 또 공연 이렇게 막공까지 정말 다들 크게 크게 싸운 게 아니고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지 않나요?
없지.
너무 별탈이 없어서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 싶을 정도로 되게 잘 지냈었어요.
맞아.
그 정도로 너무 행복하게 작업했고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근데 또 그동안 이제 매일매일 출근해주신 스태프분들도 감사드리고 창작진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같이 이렇게 해준 관객분들 아니에요. 먼저 우리 동료분들 그리고 여기 극장 채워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동료분들, 관객분들.
그해 여름 또 언젠가 찾아오게끔 많이 많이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그때는 좀 덜 추운 날에 올게요. <laughs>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만중 이장 역할을 했던 김지훈입니다. 네, 뭐 그해 여름 공연 중에 폭설도 오고, 네, 뭐 많이 추웠는데, 저는 뭐 여기 수내리 뭐 1969년만큼은 아니지만 그 정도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고향이 시골이라 이제 어릴 때 기억들이 많이 좀 났어요.
맞아.
막 이렇게 논과 밭과 예, 그런 풍경들.
음,
예, 학교 가다가 그 학교 가는 길에 안개가 자욱하게 낀 버드나무를 보고 너무 멋있어서 앉아가지고 한 시간을 보다가 지각한 정도 있었거든요.
오, 우와. 오, 감성 꼬마였네.
예. 그래서 학교에서 너 왜 늦었냐?
어.
그래서 아, 버드나무가 너무 멋있어서 보다 왔습니다.
어머.
그래서 더럽게 혼났어요.
아, 왜?
네, 되게 혼났어요.
아, 진짜?
거짓말한다고.
아.
근데 아무튼 그런 시골의 풍경이 너무 기억이 났고 여러분들도 그런 풍경들을 이렇게 마음속에 상상을 하시면서 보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 그해 여름 같은 작품이 또 생명력 있게 길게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갖고 있고, 아, 이렇게 또 이제 끝나는 날 마지막 날 이렇게 많이 채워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음.
아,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창작진들, 회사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배우들도 고생 많았습니다. 네, 다음번에 꼭 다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닌가?
네?
뮤직 큐?
뮤직큐? 댄스 타임인가요?
<laughs> 세상은 없나요?
아, 그럼 다 같이 다시 한번 다 같이 인사하고 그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